자, 삼 번 x절편과 y절편 볼 거야. 자, x절편 함수가 그래프가 x축과 만난 점의 x좌표를 얘기를 했어. 자, 직선이 만약에 이렇게 쭉 그려져 있어. 여기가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표현을 했단 말이야. 자, 그럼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 그러면 이 점이 마이너스 삼 영이고 이 점이 영, 이란 말이야. 여기까지 아셔야 돼, 당연히. 자, 이 점에, 이 점에 x좌표를 x절편, 이 점에 y좌표를 y절편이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가 x절편을 물어봤을 때 마이너스 삼 영이라고 적으시면 틀리는 거야. x절편만 물어봤으면 마이너스 삼이라고만 얘기하셔야 돼. 되겠지? 자, 두 번째 y는 ax 플러스 b에서 우리가 x절편과 y절편을 구할 건데 구하는 방법은, 자, x절편 구할 때 이 점을 구하는 게 목표니까 y 값에다가 영을 대입을 하시면 될 거야. 자, 그래서 y에 영을 대입을 시키면 영은 ax 더하기 b가 될 거고 ax만 놓고 보면 b를 넘겨서 마이너스 b. 그래서 x는 양쪽을 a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요게 x절편이라고 구해지는 거야. 자, 두 번째 x 지금 y절편을 찾을 거거든. y에다 x에다가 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니까 여기 y는 ax 더하기 b에다가 b에다가 x에 영을 대입을 해서 y 값을 찾아주시면 y 값이 b라고 나와. 그래서 우리는 y절편을 b라고 구해낼 수 있겠다. 자, 밑에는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x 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걸 얘기를 하거든. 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야. 그지? y절편 여기다 이라고 찍었고 x절편을 찍어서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자, 나중 가면 배우겠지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나왔으면 요게 내려가는 그래프야. 그지? 내려가는 그래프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 자, 알고 계셔야 되고, 이 x절편 x값에다가 일을 넣어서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야. 자, 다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서 y절편 이라고 구했고 x절편을 구할 건데 y에다 영을 넣어서 구하겠지? 그러면 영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엑스 반대편 넘겨서 이엑스는 이니까 x는 일이라고 나올 거다. 그래서 연결시켜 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아래쪽에 뭐가 나오냐면 x절편을 나타내는 표현, y절편을 나타내는 표현이 나와 있어.
X절편이 일이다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라고 이렇게 X절편을 풀어서 설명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y가 영일 때 값으로 표현하는 방법도 있을 거야. 요거 좀 주의해 주셔야 되고, 참고 삼아서 미리 하나 설명을 하면 우리 X절편과 Y절편으로 이 고등학교 내용인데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일이라고 표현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어. 자, x에다가 내가 a를 넣고 y에다가 영을 넣으면 a, 영이 되겠지. 그지? a, 영이 됐을 때 a가 x절편인 거는 지금 알고 있잖아, 위에서. 자, a, 영을 넣게 되면 a분의 a니까 일, b분의 영, b분의 영은 영이야. 그래서 일, 일이 나온단 말이야. 자, a분의 x, b분의 y는 일에서 여기가 x절편, 여기가 y절편으로 주어지는 경우도 있다. 뭐 예를 하나 들어보면 삼분의 x 더하기 사분의 y는 일이라고 주어지면 우리는 x절편 삼, y절편 사에서 바로 직선을 그려낼 수도 있다. 자, 이유는 삼, 영하고 영, 사 하면 다 모두 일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 자, 이것도 좀 중요하게 봐주시고 밑에 있는 y절편과 x절편도 중요하게 봐주시면 좋겠다. 자, 뒤로 넘어가서 x절편과 y절편을 직접 구해봐라 그랬지. 자, 처음에 x에다가 영을 넣으면 영, 사니까 y절편 사라고 구해져. 자, x절편도 구할 거야. y에다 영을 넣으셔. 그럼 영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사고 이분의 일 엑스 넘기면 사라고 나오니까 x는 양쪽에 이를 곱해서 팔이라고 구할 수 있겠다. 그래서 x절편 팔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 자, 이 번만 간단하게 하나 봅시다. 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봐라. y절편 온 거는 알았지? 여기 오 찍으시고 일단. 자, x절편 찾을 건데 y 영 넣으면 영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엑스 더하기 오고 얘를 넘겨주시면 사분의 오엑스는 오야. 그래서 양쪽을 오분의 사를 곱해주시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거 없어지니까 x는 약분하면 사라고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사 구했고 직선 연결시키면 된다. 자, 다음 <clears throat> 이 번은 방금 했던 내용이니까 생략하고 이 그래프가 얘를 지날 때 그랬어. 자, 우리가 지난다 이런 거 나오면 그냥 대입시켜 주면 돼. 앞에 있는 거는 일은 x에다가 대입시키고 마이너스 삼은 y에다가 대입시켜. 자, 마이너스 삼은 a 빼기 사니까 플러스 사 해서 이거 넘겨주는 거지. 넘겨주시면 사 빼기 삼이니까 a는 일이라고 구했어. 자, 따라서 y는 뭐지? A가 일이니까 x 빼기 사라고 구했단 말이야. 자, 이 상태에서 x절편과 y절편을 구할 거야. y절편은 여기 나와 있지. 마이너스 사.
자, x절편은 y 영 넣어서 구합시다. 자, 사라는 거 바로 구할 수 있겠다. 그지? 자, 밑에 거 하나 봅시다. x절편이 마이너스 사다. 즉 마이너스 사, 영을 대입을 하시면 된다는 뜻이야. 이 점을 지나갈 거니까 영은 마이너스 사 넣으면 마이너스 팔 빼기 b니까 마이너스 b 넘어가서 b는 마이너스 팔이라고 구해질 거고, 이 마이너스 팔 답 적으시면 안 돼. y절편은 영 넣었을 때 값이니까 마이너스 b가 정답일 거고, 그거는 팔로 적어주셔야지 정답이 되겠다. 여기까지만 마무리할게.